빌어먹을 이놈의 구두 딛고 푹푹 빠져가면서 얼마나 더 가야 되냐?
너 뭘 기대했니? 이 바닷가에 기사 딸린 리무진이라도 대기하고 있는 줄 알았니?
물론이지. 나 걷는 거 질색이라는 거 도나도 알잖아.
자, 파도에 뭐가 밀려왔는지 한번 볼까?
하룻밤!
딱 하룻밤을 위해 도나
도나
그리고
그리고 다이나모스.
그리고 다이나모스. 자, 신맘마께서는 어떠셔?
너희 두 아가씨 뵙게 되니 정말 살 것 같다. 세상에 타냐, 자그마치 8년 만이야.
알아, 얘 미안해. 내 백만장자 발김증을 탓해주겠니?
알아, 나도 여기서 꼼짝 못하고 지내. 은행 지점장하고 끊임없는 전쟁을 치르느라.
정말 안 됐다. 그 불쌍한 지점장.
로지 아줌마!
소피 셰리던, 넌 볼 때마다 점점 더 예뻐지는구나. 진하게 뽀뽀 한번 해주겠니? 오직 네 결혼식 빛내주려고 이 먼 길 왔잖니.
너 난 기억도 못하는 모양이구나.
어디 한두 군데 뜯어고쳤어야지.
물론 기억하죠, 타냐 아줌마.
얘 좀 봐. 얘는 자기 앞에 놓인 창창한 인생을.
엄마, 난 결혼하려는 거예요. 수녀원에도 들어가려는 게 아니라.
그래, 글쎄, 우리 때는 20살에 결혼하진 않았어.
도나, 우리 땐 결혼식 같은 건 신경도 안 썼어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끝.
하얀 웨딩드레스를 입겠다고? 대체 어디서 그런 얘기를 주워들은 건지 모르겠다.
절 탓하지 마세요. 그건 제 아이디어가 아닙니다.
아가씨들, 내일이 남자 주인공을 만나러 봐야지. 스카이, 로지하고 타냐는 나랑 제일 친한 친구들이야. 한때 내 백코러스였어.
안녕, 니네 장모 백코러스야.
안녕하세요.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
야스클라무.
미안해요. 난 그리스말은 못하는데.
신경 쓰지 마세요. 쟨 그 말밖에 몰라요. 전 페퍼라고 합니다.
도치처럼 화끈하기 때문인가요?
아니요. 사람을 열받게 하는데 탁월한 재주가 있거든요.
페퍼하고 에디는 우리 식당 바텐더 겸 웨이터 겸 뱃사공 겸 이런저런 일을 돕고 있어. 도움은 전혀 안 되지만 니들 둘 아직 할 일이 남은 것 같은데.
맨날 릴릴릴.
맨날 술술 술이겠지.
얘, 이 호텔 멋져 보인다.
그래, 그 면에 대해서는 스카이한테 고마워해야 해.
자기는 여기서 무슨 일 하는데?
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죠?
예, 얼마 안 됐어요. 전 런던 증권거래소를 탈출해서 이곳으로 왔죠. 다신 안 돌아갈 겁니다.
왜요?
완전히 지쳐버렸거든요. 전 세상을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세상에 대해 아는 건 전혀 없었어요.
글쎄, 니들 이 사나이가 내 스타일이다. 무슨 수가 있는지 봐야만 해.
인터넷에, 이메일에, 홈뱅킹에.
장모님, 시대에 뒤처지시면 안 돼요. 더 이상 침대 밑에다가 돈을 감춰두는 시대가 아니에요.
다 집어치우고 침대 정리해주는 기계를 발명해줘.
그게 나와도 엄마는 엄마 손으로 다시 정리할걸요? 난 엄마를 알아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마라. 내 보트만 완성되면 언제라도 발 쭉 펴고 쉴 거다.
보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거기 묻고는 다 부서진 고물배 확 갈아치워버리고 싶더라.
가라앉히다니요!
글쎄, 그것 좀 눈에 거슬리더라고.
그 눈에 거슬리는 고물이 바로 선상 카지노가 될 거야.
뭐?
스카이랑 에디가 그걸 백만장자들 파라다이스 개전 중이거든.
섬들 주위를 항해하며 별빛 아래 도박을 즐기는.
백만장자? 야, 타냐, 네 전남편들 몇 명 부르면 되겠다.
그건 안 될걸. 나랑 이혼한 다음에 다들 개털이 됐거든.
난 곧 떼돈을 벌 거야. 얘들아, 난 휴식이 필요해. 휴가가 필요해. 지난 15년간 이 호텔을 꾸려오면서 하루도 쉰 날이 없어.
I work all night, I work all day to pay the bills I have to pay.
And keep saying
And still there never seems to be a single penny left for me.
that's too bad.
In my dreams, I have a plan. If I got me a wealthy man, I wouldn't have to work at all. I'd go around and have a ball.
Money, money, money must be funny in a rich man's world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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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ways sunny in a rich man's world.
Oh, all the things I could do.
Keep high, have a little money. It's a rich man's world. It's a rich man's world.
A man like that is hard to find, but I can get it on my mind.
And keep saying
And if he happened to be free, I bet he wouldn't fancy me.
that's too bad.
Hey! So I must leave, I have to go to Las Vegas or Monaco. And with a fortune in a game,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.
Money, money, money must be funny in a rich man's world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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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ways sunny in a rich man's world.
Oh, All the things I could do
If I had a little money, it's a rich man's world. Money, money, money must be funny in a rich man's world. Mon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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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ways sunny in a rich man's world.
Oh, all the things I could do
If I had a little money, it's a rich man's world. It's a rich man's world.